열공 벨스열공의 강쌤입니다. 이 시간에 아홉 번째 시간입니다. to부정사의 too to용법. 도대체 이 too to용법이 뭔가? 예, too to, too to. 예, too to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보시죠. to부정사의 too to용법이라고 하는 데 있어서 그 전에 이 too의 뜻이 뭐냐 이거죠. Too. 초급 과정을 공부하신 우리 초등 과정을 막 공부하신 분들은 too, 또한, 역시 이런 뜻. 예, 그것도 훌륭하십니다. 자, 그런데 예, 형용사나 부사 앞에 쓰이면서 too to 용법으로 연결된 to 부정사에 연결된 이 too의 뜻은요, so와 매우 비슷하기 때문에 많은 학생들이 혼란스러워합니다. 이 too. 자, 보세요. 자, so나 too가 있을 때 이 so는요, 예, 매우 또는 너무 이런 뜻으로도 막 혼용해서 쓰거든요. 그런데 too는요, 이제 확실히 알아놓으세요. Too는 무조건 너무, 너무나로만 해석합니다. 이미 이 too라는 이 부사 앞에 부정적 의미의 내용이 포함되어 있어요. 너무, 지나치게 이런 말입니다. 기준을 넘어서서 지나치게. 자, 그런 말이에요. So와는 살짝 구분됩니다. So는 어떤 경우에는 긍정적 의미를 강조할 때 매우, 또는 부정적 의미를 수식할 때 너무나 이런 말이 있는데 반해서 too는 무조건 too, 너무나 라는 뜻밖에 없어요. 아시죠? 자, 일단 볼까요? 일반적으로 나타내는 형용사, 뭐뭐한, 뭐뭐인, 뭐뭐이 이런 일반 형용사요. 감정을 나타내는 형용사를 제외한 모든 형용사를 일반 형용사라고 합니다. 이런 일반 형용사 뒤에 to부정사가 붙어 있을 때는 이 too는요, 뭐뭐하기에 이렇게 해석합니다. 뭐뭐하기에. 예. 자, 그런데 예, 지금 too to용법은요, 이러한 구조에서 이 앞에다가 too 하나만 붙여놓은 거예요. Too의 뜻이 뭐라고요? 매우가 아니라 너무라고요. Too의 뜻은 너무. 그러니까 too 일반 형용사, to 부정사는 이렇게 해석하죠. 너무 뭐뭐해, 뭐뭐 하기에는. 그러니까 할 수 있겠어, 없겠어? 없다라는 거죠. 일단 할 수 있냐 없냐는 떠나놓고요. Too, to는 너무 뭐뭐해요, 뭐뭐 하기엔 요 일반 형용사 플러스 to 부정사의 용법을 그대로 끌고 오시면 됩니다. 그 앞에 단어 too 하나만, 부정적 의미가 있는 too 하나만 붙였다라고 보시면 돼요. 한번 해석해 볼까요? 본문 보세요. <laughs> 위에 예문 보세요. I was too tired to go out for a walk. 그죠? 나는 너무나 피곤했어요. 됐나요? 여기까지. 뭐 하기에는, 밖에 나가기에는, 뭐를 위해? 하나의 걸음을 위해. 이거 산책입니다. 산책하러 외출하기엔 난 너무나 피곤했어요. 자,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산책하려고 밖에 나가겠어요? 못 나가겠어요? 못 나간다라는 그런 부정적 의미죠. 일단 여기까지만 하세요.
이미 아신다고요? Too to? 너무나 뭐뭐해서 뭐뭐 할 수 없다? 아유, can't라는 말이 안 보이잖아요. 아직은 네. 2부에서 하겠습니다. 자, too to는 일반 형용사 앞에 붙은 too다. 그래서 너무나 뭐뭐하다, 뭐뭐하기에는 이렇게 해석하시는 게 맞겠습니다. 연습 한번 해볼게요. She was too talkative to focus in the class. 자, talkative는 수다스러운, 말이 뒷담하는 이에요. 자, she was too talkative. 그녀는 너무나 수다스러워요. 편하잖아요. 이렇게 해석하기에는. 해석하는 방법이. 자, 너무나 수다스러워요. 그래서 뭐 하기에는? 수업에 집중하기에는. 수업에 집중 못하는 거예요. 2번. The movie was too boring to watch. 그 영화는 너무 지루해요. 보기엔. 그래서 못 보는 거죠. 예. 3번. The weather was too cold to play outside. 날씨가 너무 추웠어요. 뭐 하기에는? 밖에서 놀기에는. 놀 수 있겠어 없겠어? 없다는 얘기죠. 여기까지 이 구조, 지금 구조 순서예요. 요걸 이해할 수 있겠죠. Too to는 too는 너무나, 그 뒤에 to는 뭐뭐 하기에는. 그렇게. 자, 여기까지 체득하시고 연습하셔야 되고 다른 문장에서 해보고 적용해 보신 다음에 자, 이제 이거 보실게요. Too to가 so that can't와 같다라고 해서 이 말을 바꾸는 또 연습을 합니다. 예. 어떤 학교는 중학교 1학년 때, 어떤 학교 출판사는 중학교 2학년 때 이렇게 하고요. 중3, 고 1, 2, 3은 이거 다 이제 아는 걸로 간주하고 해버리죠. 하나씩 하시게요. 예. 자, 앞서서 우리는 so와 too가, 예, too는 무조건 너무나이고 so는 매우 또는 너무나를 혼용할 수 있다라고 했죠. 바로 이런 점 때문에 힘들다라고 했잖아요. 예. 요거 보세요. 요거. 예. Too to 용법은 이제, 예, 형용사 앞에 too가 붙어서 너무나 뭐뭐해요. 동사 하기에는 이렇게 해석하기로 했었잖아요. 자, 근데 이와 똑같은 의미로서 so that can't와 같다라고 지금 요거를 지금 시험 문제 내시려고 하는 거거든요. 선생님들이 <laughs> 바꿔서 당부드립니다. 선생님들 이거 바꾸는 거 바꿔서 내는 시험 문제 막 내고 그러지 마세요. 자, 우리가 해야 될 이 자세는 뭐냐면요. 요거 바꾸는 거를 설명을 드리겠지만은 바꾸는 방법을 배우는 게 아니고요. 남이 써놓은 이런 스타일로요. So that 주어 can't 이 문장을요. 신속하고 바르고 정확하게 해석하는 그런 자세가 더 중요하겠어요. 예. 자, 일단은 한번 해볼게요. 수학처럼 해볼게요. <laughs> Too to 용법에서요. Too는 so로 그대로 바꿔 쓰시고요. 형용사는 그대로 내렸습니다. 형용사 앞에 too는 so로 바꾸고 뒤에 있는 to 부정사에 이제 can't do로 바꿉니다. To do는 cannot do, 할 수 없다. 예. 다만 이 행위를 할 수 있는 주어도 표시해 줘야 되고 새로운 문장이 있으니 접속사 that도 써줘야 되겠다. 어때요?
이거 좀 뭐 하나 그냥 해석하고 이해하면 끝날 일을 우리가 무슨 문법 학자도 아니고요. 미래 문법 학자도 아닐진데 이걸 말 바꾸는 훈련을 이렇게 공식을 외워야 되겠습니까? 예, 시험이 목전에 있다면 그렇게 하시는데 그냥 주어진 문장을 해석 잘하는 것이 원래는 목표예요. 예, 학습 목표가 바꾸는 게 아니라는 얘기죠. 자, 요거 해석하는 방법이요. 보세요. 매우 또는 너무나 뭐뭐해요. 그래서 이 that를 그래서로 해석하시라고. 이 앞에 끊어버리고요. 중학교 때까지만 이렇게 so와 that 사이가 단어 하나로 이렇게 간단하게 연결되지만 고1 모의고사라든가 학교에서 쓰는 보충교재에서는요. so와 that의 간격이 엄청 길어요. 엄청 길어요. 예, 그 문장을 한 번 해석한다고요? 거짓말. 불가능합니다. 예, 우리 안 됩니다. 예. <laughs> 아, 되시는 분이 있습니다. 예. 기초학습에서 바로 우리 그렇게 어렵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우리는 so that can't 구문, so 뒤에 형용사나 부사가 나오고요. 또 that 절이 나오면 that 앞에서 무조건 끊어서 해석하세요. 매우 또는 너무나 뭐뭐해요. 부사라면 뭐뭐하게. 그래놓고 that는 그래서로 해석해서 주어는 동사할 수 없다. 요거 별표 기록해 놓으세요. 어떻게 해석하는지도 지금 막 기록해 놓으세요. 예문 한번 볼게요. 위에 문장을, 자, 위에 예문 보세요. I was too tired to go out for a walk를 so that can't로 바꾸면 I was so tired 똑같죠? tired 앞에 too를 so로 바꾼 거. 대신에 to go out을 couldn't go out, can't go out 왜 안 되냐고요? 아, 과거 시제니까. 예, couldn't go out. 다만 이 밖에 나갈 수 없는 사람이 누구예요? 나니까 나라고 하는 주어를 그냥 썼을 뿐이야. 아, 그리고 얘가 문장의 형식을 갖추고 있으니 절의 형식을 갖추고 있으니 접속사 that을 쓴 거예요. 자, 요렇게 지금 구문 난도질을 해놨고 우리는 어떻게 해석해야 된다고? 요렇게. 나는 너무나 피곤했어요. 그래서 나는 외출할 수 없었다. 산책하러. 요 순서로 해석하자고요. 자, so that can't 구문은 that 앞에서 끊고 해석을 마친 다음에 이 that을 그래서로 해석하면서 쭉 이어가시게요. 진짜 중요해요. 예. Practice 한번 보겠습니다. She was too talkative to focus in the class. 이 문장을 놓고 보면 그녀는 너무나 수다스러웠어요. 뭐 하기엔? 수업에 참여, 집중하기엔. 자, 이 구문을 so that can't로 바꿔봅시다. She was too를 so talkative. 자, to focus를 couldn't focus로 시제일치 시켰죠. 근데 수업에 집중하지 못하는 사람은 누구야? She, 그녀니까. 그래서 she was so talkative that she couldn't focus in the class. 이렇게 써놓고 해석 어떻게 한다고요?
그녀는 너무나 말이 많았어요. 수다스러웠어요. 딱 끊어. 그리고 that를 그래서 그녀는 수업에 집중할 수 없었어요. 이렇게 해석하는 거라고요. 됐죠? 자, 2번. The movie was too boring to watch. 그 영화는 너무나 지루해요. 보기에는. 자, 이 문장 so that can't. 한번 해보실래요? 뭐를 뭘로? Too를 so로. To watch를 뭘로? Cannot watch로. 근데 누가 못 봐? 일반적인 영화가 못 봐요? 영화는 볼 수가 없죠. 일반적인 watch 행위를 할 수 있는 건 나 아니면 일반 사람 우리예요. 그래서 굳이 나라고 하지 않았기 때문에 The movie was so boring that we can't watch it 정도. 그 영화는 너무나 지루해요. 그래서 우리는 그것을 볼 수는 없어요. 라는 구문으로 대체할 수도 있겠어요. 요거를 요걸로 바꾸는 것보다는요. 주어져 있는 so that can't 구문을 해석하는 게 더 중요하겠습니다. 자, 이제 세 번째 문장이에요. 자, 이 세 번째 문장은요. 자, 앞에 일부에서 했던 문장이잖아요. The weather was so cold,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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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 play outside. 그 문장이잖아요. 날씨가 너무 추웠어. 밖에서 놀기에는. 그 문장을 so that절로 바꾸라 이 말이에요. Too cold to play outside를. 들어갈 말. 자, 위에서 찾아서 해보세요. 일단 여기 뭐 내야 돼? That 내야 되겠지. 뒤에는 뭘 내야 돼? Cannot play니까 시제 일치해서 couldn't play 되겠죠. 그러면 그 행위, 밖에서 노는 행위를 할 수 있고 없고 하는 주체는 나야, 일반 사람이야, 우리야? 나라고 하는 지칭을 굳이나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그냥 우리 정도로 하시면 됩니다. 자, that we couldn't play outside. 자, 이제 해석해 볼까요? 날씨가 너무나 추웠다. 끊어요. That. 그래서 we couldn't play outside. 우리는 밖에서 놀 수 없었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too to 용법에서 어디로 이어졌습니까? So that can't까지 이어져 있죠? 아이고, 참 복잡하고 힘든 과정입니다. 여기까지 too to 용법 살펴봤고요. 다음번 10번째 시간에는 it to 가주어, it to 가주어 진주어에 대해서 이렇게 해석하는 기법 차원에서 이렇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때까지 열공해 주시기 바랍니다. 열공!